산타클로스 같아. 가르마를 이쪽으로 처음 타봤어요. 음. 가방에다가 넣어갈 것 좀 넣어갈게요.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제가 인간 도라에몽이랑 작은 가방을 들고 다니면 제 짐을 다 넣을 수가 없어서 웬만하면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이 가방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요즘에 자주 들고 있어요. 이렇게 카드 넣는 곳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카드만 여기 따로 넣어주고, 그리고 제가 요즘 잘 쓰고 다니는 헤라 블랙 쿠션, 그리고 립스틱이랑 요즘 제 필수템 손난로 또 같이 넣어갈게요. 제가 손 수족냉증이 되게 심해서 겨울에 맨날 손 시려워했는데 이제 재활 선생님이 꼭 손난로 이 제품으로 사라 해서 제가 오십 개를 주문했거든요. 매일 하나씩 넣어 다니고 빠질 수 없는 제 에어팟. 어, 이렇게 되니까 보조 배터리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보조 배터리를 이만짜리를 들고 다녀서 머리끈을 하나 가져가야겠다. 요즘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 어머 어머 어머. 아세요? 다들? 제가 요즘 이 노래에 완전 빠져 있어가지고 매일 진짜 하루에 한 스무 번씩 <laughs> 듣는 것 같아. 이 딱 하이라이트 때 장범준님 목소리가 그 살짝 이렇게 갈라지면서 나는 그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매번 매번 무한반복해서 듣고 있어요. 강추합니다. 그럼 나가볼게요.
차가 너무 많이 지나가네? 어떻게 건너가지? 뜨거울 것 같은데. 어. 어. 맛있다. 너무 맛있겠다. 아, 국물 따뜻해서 너무 좋다. 아니, 근데 내가 머리가 바람 때문에. 어. 아, 스콘이 다 떨어진 게 너무 아쉽다. 음. 와. 달이 어떻게 저렇게 빨갛지? 아, 오늘 달 무슨 일이야. 동그랬으면 더 좋았겠다.
좋아하는 니트예요. 음, 너무 더울려나? 이렇게 나와야지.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퍼 자켓이에요. 음, 부들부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판매 안 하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그 당시에 베이지 색상을 못 산 게 너무 아쉽다. <laughs> 요즘 주얼리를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귀걸이는 뚜아후아 귀걸이에요. 안에 게 너무 예쁘다. 그냥 이렇게만 입을까? 나가야지. 배터리도 챙기고 가방을 어떻게 착장을 입다 보니 다 똑같은 쇼핑몰이네요. 니트, 아우터, 팬츠 다 같은 쇼핑몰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음. 가방이랑 신발도 거기서 사야 되나? 다녀올게요. 뭐였지? salted caramel이랑 크림 브륄레랑 티라미슈 시켰어요.
안에 크림이 대박이다.
크림 미쳤다. 나 왜 이렇게 부었어, 오늘? 부었을 리가. 아침에 운동까지 하고 왔는데?
그냥 쓰기를 다 한 거야?
어, 낙지 되게 크다. 아, 낙지 쭈꾸미.
드셔도 돼요. 떡만 드시지 마시고.
네.
떡은 조금 있어야 되고.
너무 맛있다. 어떡해. 오늘은 날씨가 햇볕은 따뜻한데 바람이 너무 차가워서 위에 좀 두꺼운 아우터를 입을 거거든요. 근데 좀 안에까지 두꺼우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안에는 그냥 기본 블랙 반팔을 입고 이렇게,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색감이 안 보이네? 이게 너무, 너무 박스핏인가? 실은 완전 지금 브라운 컬러인데 색상이 완전 블랙처럼 나오네? 요즘 제가 올린 막 데일리 룩이나 가을 룩북 영상에 꼭 하나씩 나오던 브랜드예요. 페인오어 플레저라는 브랜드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라 이것도 바로 구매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가면 정말 따뜻하겠다. <laughs> 나 왜 이렇게 북극곰 같지? 얼굴이 부어가지고 어젯밤에 치킨을 먹고 잤더니 음, 오늘 뭔가 환불 원정대까지는 아니지만 환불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프레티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제가 귀걸이를 처음 써보고 너무 좋아해서 그 뒤로 반지들을 막 샀는데 아, 이렇게 체인 반지거든요. 체인이랑 좀 특이하고 예쁜 반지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막 사왔는데 이거는 이렇게 생긴 모양.
보면은 얘도 체인인데 얘는 골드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얘를 먼저 껴야지. 이렇게 이렇게 꼈어요. 내 손 왜 이렇게 노랗지? <laughs> 산타클로스 같아. <laughs> 올 기본 블랙 아이템 입고 요것만 걸쳤고요. 조금 무난할 것 같아서 이렇게 귀걸이랑 반지 끼고 나갑니다. 너무 귀엽잖아, 진동벨. 포커스 잡아. 맛있다. 위에서 바람이 떨어져. 어, 원래 빵이 되게 부드러웠던 기억이 있는데. 봐라, 초점 나 말고 얘 잡아라. 음, 가지가 맛있다. 가지 향이 엄청 확 나. 이 밥이 진짜 맛있는데 하나밖에 안 남았대요.
먹기는 괜찮으신가요?
뭐뭐 시켰지? 옥광밤이랑 밤꿀과 고르곤졸라, 구운 피스타치오, 조선향미 시켰어요. 음.
헉, 맛있겠다. 어떡해. 감사합니다.
시럽이 있는데 이거 좀 묽은 편이에요. 많이 안 흔들리게 조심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먹다가 남으면 그냥 냉동 보관하면 돼요.
네, 그러셔도 되는데 많이 녹은 후에 넣으시면은 질감이 조금 바뀌실 수는 있으세요.
진짜 타이밍 좋게 왔다. 닫았어. 짜잔. 아, 아, 다 묻었어. 어떡해.